코로나19 이 어려운 시국에도 그래도 관람객 많이 찾아와 주셔갖고 선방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긴장 안 하셔도 돼요.
네, 긴장 안 합니다.
<laughs> 들어갈까요? 마음 제법 편하실 거예요. 네. 이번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동아전람 조영래 부장님하고 이렇게 함께 하는데요. 정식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아전람 조영래 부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홈앤 리빙페어, 기프트 차공예 이쪽으로 담당하고 있고요. 열심히 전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조영래 부장님이 하실 말씀도 있고 또 우리 전시를 기획하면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동아전람에서 이게 전체 전시장으로 보면은 또 조영래 부장님이 되게 이렇게 잘해주시잖아요. 아실 거예요. 입장에서 올해 또 마감하는 입장에서 한번 제가 모셨습니다. 또 하실 얘기도 있으시다고 하니까 올해는 뭐 이걸로 마지막이죠?
네, 올해가 마지막입니다. 올해 이 코로나19 어려운 시국에 참가업체분들이 좀 많이 어려우시지 않았나. 저희가 이제 많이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못했을 것 같아서 좀 걱정도 되고요.
네네네네.
더 잘 되셨으면 합니다.
마음이 좀 안타깝고 그렇죠.
네.
네.
<laughs>
많이 이렇게 준비도 많이 하셨고 인천도 많이 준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죠?
네, 홍보를 저희가 정말 더 작년보다도 더 많이 했고요. 투자를 정말 많이 해서 그래도 이 시국에 이 정도 찾아와 주신 것 같습니다.
코로나도 지금 이번에 지금 600명, 뭐 어제는 뭐 590명 이렇게 계속적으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신 것만 해도 참가업체 입장에서는 되게 열심히 하신 걸로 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뭐 내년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저희가 내년 항상 이제 저희가 1월 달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진행하는데 1월 21일부터 세텍에서는 MBC 건축박람회를 하고요.
네네.
같이 동시에 AT센터에서 홈앤 리빙페어랑 가구엑스포 전시.
근데 날짜가 저기 뭐야 먼저 시작하지 않아요? 저기 건강박람회?
세텍하고 AT센터는 같이 동시 개최하고요.
네.
건강박람회는 22일부터 금토일 3일간만 합니다. 코엑스에서.
아, 3일 끝나고 그 다음 주에 있는 게 건축박람회하고 리빙페어 맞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1월 21일부터 목금토일은 세텍하고 AT센터고 금토일 22일부터는 건강박람회입니다.
네.
코엑스에서.
그러면 주에 3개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3개 전시를 세텍하고 AT랑 코엑스에서 3개 전시 다 같이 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제 지금 내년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면 내년에 혼란이 없으실 것 같아요. 같은 주에 3개를 한답니다. 꼭 기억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내년은 뭐 그 코로나가 이렇게 있어도 뭐 준비를 어떻게 하실 건지 동아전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저희는 뭐 지금처럼 저희 동아전람 전 직원들은 항상 뭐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 대대적으로 홍보 많이 해서 일단 참가 업체분들이 실질적으로 많은 효과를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은 뭐 지금 일하고 계시고 지금 마무리도 하셔야 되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조영래 부장님과 함께 했는데요.
네.
내년에도 이렇게 보시면 업체분들한테 잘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더 열심히 더 잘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동아전람 리빙 차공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계신 동아전람 조영래 부장님하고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